여러분들, 야, 나 코젬 육십삼 개야 지금. <laughs> 나 지금 이거 사냥으로만 구억 벌어왔어. 지금 몇 제획인데 이게. 코어 다 정리하고 이제 보스 가고 이제 spec up하고 하는 걸로 합시다. 사실 지금 제가 드메가 지금 많이 딸리거든요. 그래서 드메를 먼저 도전을 할 것 같습니다. 뜬 게 뭐 있냐? 어? 이거 있네. 야, 홀로그램? 어? 야, 유효 나왔다. 야, 야, 오늘 좀, 야, 유효 대박인데? 이게 맞는 것 같아. 오늘 코젬 야무지게 썼다. 그러면 현재 상태가 지금 이렇게 되는데 퍼지롭하고 이제 홀로그램 되는데, 만약에 홀리 심볼을 지금 빼게 되면은 아마 사십 강 정도 될 거예요. 일단 이거 홀리 심볼 빼놓고. 아, 근데 사실 이대로도 잡혀. 이대로 잡는 거 보여줄게. 일단은 팔, 구, 고! 오케이? 바로 가! 와, 존나 세 진짜. 미쳤다. <laughs> 와, 극딜 뽑아 개지리네 이거. 어, 점프! 오케이. 멈춰, 멈춰! 멈춰! 오케이! <laughs> 가자. 아, 노멀이야 이거? 피해를 들어가자. <laughs> 어? 이러면 극딜 안 써도 될 듯? bind 쓰면 돼서. 설마 분열 되겠어? 아, 오케이. 좋아요. 가자. 바로 go! 아! 아! 아, 포톤레이 안 돼. 아, 포톤레이. 아. 아, 실수했어. 포톤레이를 안 썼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그래도 맛있다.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와운 딱 끝났죠?
테스트 받으셨나요? 십분의 일이 안 보여요.
잠깐만. 어, 잠깐만. 엠버 다 올려야 돼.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라질 것 같은데, 중간에? 불안불안하다? <laughs> <laughs> 빨리 나와. 바로 가자. 바로 go! 오케이, 끝났다. 야, 좀만 버텨. 엠피야, 좀만 버텨. 아! <laughs> 아니, 괜찮아요. 딱 끝났어, 딱 끝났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아, 오히려 좋습니다. 야, 나도 리레 사례 먹을 거니까 조용히 해. 다 머리털 뽑아버리기 전에 내 방에서 리레 얘기 금지. <laughs>
솔직히 여기에서 제논 컨트롤 진짜 제일 잘할 듯 키키키키.
자, 가자. 일단 레투다는 중간에 쓰는 거는 배웠으니까 그거는 그렇게 합시다. 야, 왜, 왜 벌써 나오지 마. 아, 잠깐만. 야, 나, 나 안 쌌어 아직. 잠깐, 잠깐만, 미안해. 야, bind 써. 아! <laughs> 너 가만히 있어봐.
할 말 많은 인생 이천 원필자님 연락주세요.
야, 시원하구만. 좋아요. 근데 포톤 레일 안 썼네? 박대가리냐? 야, 안 보여, 안 보여. 야, 안 보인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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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자 안 보인다고. 아니, 숫자 안 보인다니까? 아, 씨부라 의지 써, 그냥. 아, 나 지대로다. <laughs> 아니, 이거 좀.
윈케이 이천 원 meltdown 반값 댐튼 안 쓴다 해놓고 바로 써버리기.
어, 어, 아! <laughs> 아, 오파츠 써야 돼. 아, 이거 에반데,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어! 어, 나 meltdown 없어. 아유, 씨. <laughs> Meltdown 쓰고, 어차피 bind는 아껴야 돼. 야, 쏴, 그냥! 멜드 아껴야 된다. 멜다, 멜, 아니, meltdown이래. 그 bind 아껴야 돼요. Entangle 아껴야 돼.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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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집게 그만. 아, 이거 왜 거지같이 나오냐, 자꾸 위치. 이거 왜 이래? 아, 풀 차징 안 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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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카루타 입고 온다. 야, 야. 아, 카루타 입고 카파풀 도전하러 갈 거니까 다 조용히 해. 이거 제가 끼고 있는 거를 도도하자. 이게 왜냐면은, 아, 잠깐만, 여기 인장 한번 까볼게. 여기서 혹시라도 어, 공삼퍼가 뜰 수 있기 때문에 인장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가자. 다 달궈졌고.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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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케이. 좋아요. 이제 갑시다. 쏴! 쐈어요! 가자! <laughs> 오케이! 풀데카크! <laughs> 일단은 깰 거 깼고 이제 수 가야 되잖아요. 수 가기 전에 이 새끼 레전 보낼게요. 캬, 사자. 오케이. 운을 믿어보자. 레전드리 제발. 야, 춘자는 갔다고! <laughs> 제발 이겨야 한다. 이겨야 한다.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하, 레전 갔냐? 아, 네.
네, 다시 계획하시죠.
오케이, 믿어볼게. 아, 할만하네. 끝냅시다. 오케이. 아, bind 쓰고요. 시드를 올린 다음에 바로 스매시. 레프다. 야, 나 내가 한번 써보자. <laughs> 나 이거 해보고 싶었어. <laughs> 야, 이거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laughs> 오케이, 컷. 아, 좋아요. Bind 쓰고요. 레버 시드 링 올리고 바로 씁시다. 뭐야, 왜 안 나가? 아, 이거 차징 안 되고 있었어? 와, 이거, 아, 이거, 이거 차징이 안 되고 있었다고? 스턴 걸려서 그런 거라고? 아, 스턴 맞으면 증발됐어? 이거 아니, 병신이가 <laughs> 아이, 아이, 말이 좀 심했나? <laughs> 야, 스턴 맞으면 차징이 끊긴다고? 병 났다. 장난하나 이거. <laughs> 오케이. 컷! 아, 한번 보자. 잠깐만, 페달 키보드? 페달 키보드 이름 뭐로 치면 돼? 발 키보드라고?
와, 이런 게 있구나. 미쳤다 진짜. <laughs> 야, 얼마나 쳐봤으면 제논 발키보드가 나오냐. 오케이? 그러면은 새벽에 밤에 뵙시다. 나갈게. 좀 따봐.